슈마나비구가 나면서 꽃을 입고 나온 인연. 부처님께서 제타스 외로운 이 돕는 동산에게 계실 때 그 성중에 한량없고 헤아릴 수 없는 재보를 지닌 장자가 있어 그가 어떤 문벌 좋은 집의 딸을 골라 부인으로 맞이하여 온갖 기약을 오락삼아 지내던 중 그 부인이 임신하여 열 달 만에 아들을 낳았는데 슈마나 꽃 옷을 입은 채 출생하였다. 아이의 성품이 더욱 인자하고 효성스러운가 하면 몸이 점점 장대함에 따라 슈마나 꽃 옷도 몸에 알맞춰 커지는지라 부모가 아이를 사랑한 나머지 안위로 딸게 데리고 가서 사미를 만들어 좌선을 가르쳤더니 오래지 않아 아라한의 삼명, 육통과 팔해탈을 구족하였다. 사미가 물었다. 세존이시여, 저는 무슨 인연으로 꽃 옷을 입은 채 큰 부호의 집에 태어났으며 출가하자 곧 아라한의 고위를 얻었나이까. 과거세 구십일 겉대 이 바라나시의 비바시 부처님이 출현하사 두루 교화를 마치고 열반에 드시자 범마달다 국왕이 저 부처님의 사리를 거둬서 서보탑을 만들어 공양하였는데 때마침 어떤 동자가 그 탑을 보고 환희심을 내어서 곧 출가했으나 이 늙음에 이르도록 아무런 얻은 것 없음을 매우 부끄럽게 여겨 슈마나 꽃을 원하고 떠나갔는데 이 공덕으로 구십일 겁 동안 사막도에 떨어지지 않고 항상 슈마나 꽃옷과 함께 천상과 인간으로 태어나 온갖 하늘의 쾌락을 받아왔으며 이제 또 나를 만나 출가 득도하게 된 것이다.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면 불교 전파 및 불경 보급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